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청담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사장님이 예쁜 아이들 많이 내주셨고요. 또 눈으로 보셔도 아마 건강하고 가격도 착한 아이들 너무 많습니다. 요 앞전에도 완판하고 오늘 또 예쁜 아이들 많이 차려놨습니다. 자, 보시고 찜도 해주시고요. 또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는 청담다육, 여기 주소 한번 보세요. 송정동 872-5번지입니다. 자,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1번 안시리움이고요. 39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초록 잎장이 예쁘고요. 요건 다육이는 아니고 그냥 관엽이죠. 자, 요거 잎장의 색감 한번 보세요. 빨갛게 너무 예쁘죠. 또 여름에는 요런 거 하나씩 키우고 있으면 또 기분 전환도 되고 괜찮지요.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2번 레티지아고요. 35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. 와, 이렇게 군생으로 멋지네요. 잎장 테두리에는 아직 붉은색이 제법 많이 남아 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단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3번 백봉이고요. 49,000원입니다. 자, 아래쪽에 여기 큰 얼굴, 작은 얼굴 있고요. 또 목대 쭉 따라 올라가면 위에 이렇게 또 큰 얼굴 있습니다. 뽀얀 분 바르고 가장자리 살짝 핑크 보입니다. 자, 화분은 이렇게 크기가 좀 큰 편이고요. 그 다음 4번 핑크 비안트고요. 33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부분에 손톱에 빨갛게 점 꼭 찍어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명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. 그 다음 5번 홍매화 철화고요. 46,000원입니다. 자, 홍매화 철화는 가격이 좀 나가지요. 잎장이 작은 잎장들이 좀 촘촘하게 있고요. 또 가장자리는 약간 오렌지빛도 좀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6번 슈가베이비고요. 36,000원입니다. 자, 요것도 군생으로 멋집니다. 두수가 많네요. 자, 여기도 손톱 부분에는 붉은색이 조금 남아 있고요. 자, 화분은 크기가 좀 큰 선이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7번 오렌지 멀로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. 뽀얀 분 바르고 또 가장자리는 전체가 핑크빛이 감도네요. 요거는 도인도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8번 글램핑크고요. 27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얼굴이 조금 큰 편입니다. 자, 손톱 끝에는 약간 붉은색 있고 아래쪽 잎장은 오렌지빛이 감돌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9번 블랙킹이고요. 29,000원입니다. 와, 이 아이 멋집니다. 잎장 쭉쭉 뻗어 있고요. 자, 안쪽에는 붉은 빛이고 바깥쪽에는 검붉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화분에 이렇게 큰데 담아놓고 화분 포함 29,000원 아주 좋습니다.
그 다음 10번 육종마리아 철화고요. 36,000원입니다. 자, 요것도 하엽까지 딱 떼놓으니까 깔끔하네요. 잎장에는 약간 오렌지빛이 좀 감돌고요. 자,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11번 나나우쿠민이고요. 24,000원입니다. 요거 두수가 참 많지요. 그리고 가장자리에 아직 붉은 색깔 색감 다 보여주고 있고요. 군데군데 이렇게 또 적심 자국은 보입니다. 자, 화분하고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12번 브레이브고요. 19,000원입니다. 요거 두수가 좀 많습니다. 한 7두 정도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전체 오렌지빛을 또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손톱은 붉게 물들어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13번 저스투스고요. 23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또 꽃이 참 예쁜 아이죠. 핑크로 꽃을 이렇게 많이 올려가지고 너무 예쁩니다. 자, 화분은 이렇게 키가 조금 있는 아이고요. 그 다음 14번 로우고요. 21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에 잎장 테두리 한번 보세요. 이쪽은 조금 큰 얼굴이 있고요. 이쪽은 철화가 또 쫌쫌이 있습니다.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다 올려져 있고요. 화분은 키가 이렇게 조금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15번 연봉이고요. 18,000원입니다. 자, 목대가 두 개 이렇게 쭉 올라가 있습니다. 자, 두 개의 얼굴로 되어 있고 잎장이 넓고 피멍이 군데군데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16번 수연이고요. 18,000원입니다. 자, 목대가 쭉 올라갔고요. 자, 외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은 크게 되어 있고 테두리에 빨갛게 라인이 들어가 있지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예운분입니다. 그 다음 17번 사랑무고요. 31,000원입니다. 자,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가고요. 자, 잎장해 보세요. 이렇게 하얀 색감이 또 너무 예쁘죠? 그 부분에 또 핑크 다 보여주고 있고요. 이렇게 하얀 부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18번 연화죽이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러 개의 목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잎장은 초록으로 대나무 모양으로 이렇게 쫙 뻗어 있지요. 자, 이것도 하얀 부분에 예쁘게 담아져 있습니다. 19번 온슬로우고요. 23,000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또 밑에 쪽으로 보시면 자구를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자구가 한 4개 정도는 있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20번 로슈아로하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밥이 좀 많은 편이고요. 잎장 가장자리는 또 붉은색을 또 많이 보여주고 있는 편이지요. 화분에 가득 찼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화분에 여기 전에 보시면 작은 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화분값은 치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 21번 페리도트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. 또 여기 큰 얼굴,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요것도 화분 포함해서 이 가격이면 아주 착하게 나온 편이지요.
그 다음 22번 특환이고요. 2만원입니다. 자, 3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 끝부분이 통통하고요. 안쪽에 물을 머금은 듯이 이런 모양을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23번 링고스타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에 얼굴이 있고요. 또 이쪽에 이렇게 얼굴이 있습니다. 잎장 끝부분에 살짝 손톱에 붉은색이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24번 슈퍼클론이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크게 보시고요. 가장자리에 금붉은 빛이 진하게 다 들어가 있는 편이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생경분 같아 보이네요. 그 다음 25번 누다고요. 2만원입니다. 자, 여기 초록 잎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또 토도의 화분입니다. 그 다음 26번 조이스툴루크 금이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잎장마다 녹금 섞여 있고요. 가장자리 핑크 살짝 들어갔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27번 문스톤이고요. 2만원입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약간 작은 얼굴 하나 이렇게 2두로 되어 있습니다. 손톱 끝에 금붉게 색감이 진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28번 루비틴트고요. 19,000원입니다. 요것도 잎장 색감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지요? 잎장 통통하면서 끝부분에 빨갛게 점 꼭 찍어주고 있습니다. 화분은 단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29번 선인장이고요. 22,000원입니다. 요거는 거의 하얀 색깔 요런 정도네요. 뽀얗게 보이면서 작은 가시가 조금씩 달려 있고요. 아주 투수가 엄청 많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30번 다크초콜릿이고요. 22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하나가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. 자, 안쪽에는 색감을 이렇게 어두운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요. 손톱에는 검은빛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31번 설탕공주고요. 27,000원입니다. 이것도 투수가 엄청 많네요. 이렇게 얼굴이 가운데로 다 모여가지고 좀 촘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뽀얀 분도 있고요. 약간 타원 모양의 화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32번 레드탄 철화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레드탄은 자주 봤는데요. 철화는 자주 못 본 것 같습니다. 자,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쪽 생얼이 있고 이쪽도 철화도 있고 이렇게 섞여 있네요. 요거는 인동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33번 양진철화고요. 24,000원입니다. 자, 요쪽부터 한번 보세요. 생얼도 있고요. 요쪽은 철화로 되어 있고요. 지금도 붉은색 많이 가지고 있지만은 요 아이는 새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예쁜 모습 보여줄 나이죠. 자, 요거는 건의분 같고요. 그 다음 34번 수연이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잎장 테두리에 붉은색 살짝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화분은 노란 꽃이 있는 예쁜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35번 카나리안 바이올렛이고요. 28,000원입니다. 자, 이쪽 앞쪽으로는 생얼이 다 자리하고요. 이쪽은 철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입장의 색감이 너무 예쁘게 아직도 유지되고 있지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36번 베로니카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는 종이컵하고 보시고요. 손톱 끝부분에 붉은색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37번 일본 성령이고요. 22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자, 뽀얀 분을 발랐는데 가장자리는 또 약간 오렌지빛, 핑크빛 이렇게 다 감돌고 있고요. 또 화분은 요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38번 엘시하고요. 26,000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. 자, 한 9두 정도 돼 보이는데 여기 밑에 또 작은 아이가 또 나오고 있네요. 자, 요것도 입장 뒤쪽이 빨개지는 아이죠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39번 멀로고요. 33,000원입니다. 자, 얼굴이 이 정도로 크기가 됩니다. 요것도 분 많이 바르고요. 요쪽은 약간 핑크빛 감돌고 아래쪽에는 약간 오렌지빛 감돌고요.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40번 마디바고요. 18,000원입니다. 자, 크기 보시고요. 요것도 가장자리 핑크빛 다 머금었고요. 또 프릴이 꼬불꼬불 이렇게 잘 잡혀 있지요. 자, 화분 모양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41번 야생 콜로라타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에 얼굴이 있고요. 또 여기도 있고요. 손톱 보세요. 금불꽃 진하게 붉은색 이렇게 다 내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사각 도엔도분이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작은 흠집이 있습니다. 요건 유약이 살짝 말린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. 그래서 요거 좀 더 착하게 냈습니다. 그 다음 42번 블루엘프고요. 27,000원입니다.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. 입장 끝에는 이렇게 또 붉은색 유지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또 화분이 선물내분이고요. 그 다음 43번 턱시판 철화고요. 21,000원입니다. 요것도 제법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. 색감 한번 보세요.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색감 유지합니다. 생얼이 있고 또 철화도 있고요. 이쪽으로 또 철화가 있고요. 자, 둥근 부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44번 멜저 철화고요. 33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에 생얼이 보입니다. 그리고 철화들도 있고요. 손톱은 빨갛게 이렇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오렌지 색감이 살짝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. 자, 화분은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45번 핑크 플로라고요. 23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이쪽으로 3두 이렇게 자리하고요. 또 이쪽에도 또 얼굴이 보입니다.
자, 전체가 한 4두, 5두 될 것 같습니다. 잎장 가장자리에 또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. 요거는 예운분이고요. 그 다음 46번 샴페인이고요. 18,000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. 잎장은 약간 맑은 녹빛이 보이지요. 가장자리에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고요. 또 빨간 깨도 조금씩 쏟아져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예운분입니다. 그 다음 47번 온슬로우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잎장에는 살짝 노란빛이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48번 링고스타고요. 21,000원입니다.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쁘죠? 약간 옥빛도 있고요. 연두, 노랑, 오렌지 뭐 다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. 뒷면에 색감이 조금 더 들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49번 아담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고요. 잎장 끝에는 빨갛게 군데군데 이렇게 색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50번 구스젤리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요 정도로 크기가 되는 아이입니다. 잎장을 살짝 오목한 요런 모양을 해주고 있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51번 라울금이고요. 22,000원입니다. 자, 잎장에 녹금 골고루 섞여 있고요. 색감이 깨끗하고 아주 예쁜 아이죠. 거기다가 화분은 또 봄날 공방 화분 예쁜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52번 샤포테고요. 12,000원입니다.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. 요것도 어두운 지금 붉은색인데 물 더 들면 새빨갛게 예뻐지는 아이죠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53번 올리비아고요. 23,000원입니다. 요거는 약간 달 모양 요런 모양의 화분에 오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합식이겠지요. 크기가 비슷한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화분이 또 앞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54번 벤바디스고요. 14,000원입니다. 자, 양쪽으로 큰 얼굴 두 개가 있고요. 그 밑에 또 자구를 이렇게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. 여기 뒤쪽에도 자구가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55번 샤를로즈고요. 15,000원입니다. 요거 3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 가장자리에 붉은색 보세요. 이렇게 색감 예쁘게 들어갔고요. 자, 요거는 홍조분입니다. 그 다음 56번 추비립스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크기는 이렇게 비교하시고요. 요것도 잎장 끝에 핑크빛이 너무 예쁘죠? 빨갛게 이렇게 색감 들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57번 수미미티고요. 15,000원입니다. 요거 빨간 꽃이 예쁘죠? 요즘 이 아이가 인기가 많아서 많은 분들이 또 키우시더라고요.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.
그 다음 58번 원종 아모에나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. 잎장에는 약간 분도 있고 약간 보랏빛도 풍기고 또 화분은 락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59번 아메치스고요. 13,000원입니다. 자, 요거 작아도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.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고요. 잎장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핑크빛 다 머금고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락분에 요것도 가격 좋고요. 그 다음 60번 스노우반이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. 전체 한 10두는 좋게 될 것 같습니다. 뽀얗면서 약간 보랏빛이 살짝 풍깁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61번 티피철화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한 생얼이 한 6두 정도 되겠고요. 또 이쪽은 철화로 되어 있고요. 이쪽은 금일까요? 살짝 노란색이 보입니다. 그리고 손톱은 붉게 물들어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62번 마디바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보시고요. 양쪽으로 2두가 이렇게 자리합니다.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랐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63번 수미미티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요렇게 꽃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. 자, 또 화분은 또 이렇게 다른 모양의 화분에 이렇게 또 수미미티가 있고요. 그 다음 64번 데클리나티움이고요. 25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약간 핑크와 보랏빛 이런 색감이 드네요. 자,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65번 레드 오렌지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엔 생얼이 보이고요. 이쪽은 초란지 생얼이 이렇게 쫌쫌하게 있는 건지 요러네요. 자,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66번 일본 문가드니스고요. 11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잎장 테두리에 핑크빛 진하게 다 올라 있습니다. 색감이 예쁘지요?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67번 일본 신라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저쪽 큰 얼굴이 있고요. 또 밑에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요것도 예쁜 색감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네요. 손톱 쪽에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68번 케라리언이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양쪽으로 2두 있습니다. 끝부분에 핑크를 많이 머금고 있지요. 요거는 사각 도엔도 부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69번 로망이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. 한 8두 정도 되겠고요. 약간 색감이 노란색이 조금 들어가는 편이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70번 아드리안이고요. 14,000원입니다. 아주 새까맣게 잎장에 이렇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. 손톱은 더 새까맣고요. 자, 사각분 요런 데다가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이제 71번부터는 2종에 15,000원 요렇게 요런 아이들 3세트 준비했습니다. 자, 크리스마스가 들어가 있고요. 끝부분 보세요. 빨갛죠? 그 다음에 파이어필라가 색감 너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. 요렇게 2두 자리하고요. 자, 요렇게 화분 다 포함한 금액입니다. 요거 71번이고 15,000원입니다. 그 다음 72번 레드 티아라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것도 색감 한번 보세요. 끝부분이 손톱 쪽이 또 아주 매력있네요. 그리고 불카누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. 좀 더 물들면 빨갛게 변하는 아이고요. 자, 요렇게 2종, 요거 72번이고 15,000원입니다. 그 다음 73번, 여기는 슈퍼 엘레강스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슈퍼 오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손홍기 화분입니다. 요거 화분하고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2종에 15,000원 73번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